내가 소장한 이 한 장의 LP, 고른 건 특이한 음반인데요. 먼저 음반 제목을 설명하면 영어로 유네스코 컬렉션 음악 소스 라고 되어 있고요. 그 붉은 글씨 바로 아래 좌우 중앙 정렬해서 코리안 뮤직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일곱 장의 사진이 실려 있는데요. 사진만 보아도 이 음반의 성격을 대충 알 수 있습니다. 사진 가장 큰 것을 보면요, 악기와 악사들의 복장이 예사롭지 않은데요. 바로 한국의 전통음악에서도 품격이 높은 정악입니다. 엘피 앞면에 네 곡, 엘피 뒷면에 다섯 곡, 모두 아홉 곡이 실려 있는데요. 재밌는 것은 앞면에 일, 이, 삼, 사 네 곡이고요. 뒷면에 오, 육, 칠, 팔, 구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앞면의 첫째 곡은 수제천이고 연주 시간이 십오 분 십육 초입니다. 뒷면에 실려있는 어떤 곡을 달리 말하여 이 곡을 들으려고 이 음반을 내가 아마 샀을 것입니다.
뒷면 순서로는 네 번째, 총 수록곡 아홉 곡 중에서는 여덟 번째. 대체 이 음악이 뭐기에 내가 이렇게 장황하게 설명하고 있을까요? 영문으로 된 걸 구글 검색기에 넣어 한번 검색해 보았는데요. 그걸 다시 번역했습니다. 중부지방의 멜로디로 여자여 결코 태어나지 않을 아이를 위해 기도하는 것보다 차라리 이국 땅에서 외롭고 불행한 남자를 돌봐야 한다. 이게 뭔 말인지 모르겠는데요. 여기서 중부지방의 멜로디라 하면 우리식으로 경기소리입니다. 유네스코가 이런 식으로 번역한 바로 이 음악 정선 아리랑입니다. 이 음반에 실린 정선 아리랑을 부른 명창 이야기입니다. 그녀는 천구백이십오 년에 태어나서 천구백팔십팔 년 일월에 사망했습니다. 경기도 양주시 은현면 용암리에서 태어났고요. 여덟 살 되던 천구백삼십이 년 조선 권번에 입번하여 소리를 배우기 시작했고요. 일제시대 경기소리의 대가였던 주수봉으로부터 사사받았고 천구백오십팔 년 전국국악경연대회에서 일 등을 하며 국악계에 본격적으로 이름을 떨쳤습니다. 그리고 전성기 때 인기가 매우 높아 천구백육십이 년까지 국악인으로는 가장 많은 백여 장의 음반을 녹음했으며 천구백육십팔 년 제일 회 세종국악대상 경서도 창부에서도 일 위를 했습니다. 천구백육십구 년 묵계월 이은주 안비치와 함께 국가무형문화재, 현재 국가무형유산입니다. 경기민요 보유자 후보로 지정되었지만 천구백칠십오 년 인간문화재 선정에서 예능계를 오랫동안 떠나 있었다는 이유로 네 명의 후보자 중 유일하게 탈락하고 말았습니다. 그 후로 음악적 활동 범위와 내용이 급속히 축소되었고 천구백팔십팔 년 일월 타계하였습니다. 바로 김옥심인데요. 김옥심의 대표작으로 꼽히는 정선 아리랑은 본디 강원도 향토 민요 정선 아라리를 서울식으로 편곡해서 노래한 것입니다. 지금도 김옥심제 정선 아리랑이라 불리며 널리 창자들 사이에서 전승되고 있습니다. 이어서 정선 아리랑 이야기인데요. 이 곡을 역금 아리랑이라고도 합니다. 아리랑의 별조로 예전에는 반드시 강원 아리랑을 먼저 부르고 잇대어서 부르곤 했습니다. 사설은요, 강원도 금강산 일만 이천봉 이렇게 시작하고요. 후렴은 아리랑 아리랑 아라리요 아리랑 고개로 나를 넘겨만 주. 엉터리로 대충 이렇게 가락을 한번 흉내내 보았는데요. 이걸 긴 장절 형식의 노래라고 합니다. 처음에는 빠른 가락으로 촘촘히 엮어나가다가 정성을 말고 부터 끝까지 노래가 이제 늘어지며 제 가락으로 들어가는데요. 후렴 부분은 느린 세마치 장단을 근간으로 느렸다 줄였다 하며 후렴구도 합창으로 받지 않고 계속 독창으로 부릅니다. 특히 느린 이 후렴구는 구슬프고도 아름다워 듣는 사람으로 하여금 애처로움을 자아내게 하며 심금을 울리는 그런 아리랑입니다. 그 아리랑, 그것도 김옥심이 부른 아리랑이 네덜란드의 음반회사 필립스에서 발매하고 유네스코가 기획한 한국의 음악이란 타이틀로 실려 있습니다. 정말 멋지고 품격 있는 음반입니다. 이 음반에서 바로 이야기한 김옥심의 정선 아리랑만 들어도 이 음반은 가치가 있습니다.